알베르토의 코리아 투자 선언. 상파울루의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사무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제 앞에는 수백 명의 고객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브라질의 부유층, 기업 오너, 연기금 담당자들. 그들 모두가 제 투자 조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 경력을 걸고 한국에 투자하라고 권고할 것입니다. 이메일 작성창을 열었습니다. 제목은 간단 명료하게 Korea Strong Buy minus the Next Global Economic Powerhouse로 정했습니다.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친애하는 투자자 여러분, 저는 20년간 신흥시장을 분석해왔습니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수많은 기회를 보았고 그중 일부는 놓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제 경력에서 가장 확실한 투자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데이터를 나열하는 대신 제가 느낀 감동을 솔직하게 썼습니다. 한국은 숫자 이상입니다. 이 나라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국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1960년대 세계 최빈국에서 2024년 세계 10대 경제 대국으로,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땀과 눈물로 일궈낸 성과입니다. 그리고 이 DNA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여전히 배고프고 여전히 도전적이며 여전히 세계 최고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추천 섹션에서 저는 구체적인 종목들을 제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의 성공 파트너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전기차 혁명의 심장입니다. HD현대중공업은 해상 물류의 미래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새로운 방산 강국의 상징입니다. 각 종목마다 저는 상세한 분석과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에 투자하라고 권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한국의 정신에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꿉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전환합니다. 불가능을 현실로 만듭니다. 이런 국민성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처입니다. 저는 모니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한국 증시 차트가 아름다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에 태극기 이미지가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빨강과 파랑의 조화, 음과 양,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균형. 저는 가슴이 뜨거워짐을 느꼈습니다. 타국의 펀드 매니저인 제가 이렇게 감동받는데 한국 국민들은 얼마나 자랑스러울까요? 이메일의 마지막 문장을 쓰며 저는 떨리는 손으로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고요한 아침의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은 이제 전 세계를 깨우는 미래 경제의 엔진입니다. 이 엔진에 탑승하십시오. 여러분의 자산은 한국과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저 알베르토 실바는 제 고객들의 자산 중 35%를 한국에 배분할 것을 공식 권고합니다. Strong buy. 이것이 제 최종 의견입니다. 발송 버튼을 누르기 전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35%. 이것은 매우 공격적인 배분입니다. 만약 제가 틀렸다면? 하지만 저는 지난 몇 주간 분석한 모든 데이터를 떠올렸습니다. 한국의 기술력, 국민성, 기업 실적, 산업 경쟁력, 모든 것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저는 확신을 가지고 버튼을 눌렀습니다. 클릭. 이메일이 발송되었습니다. 그 순간 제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고객들의 회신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알베르토, 정말 확신하는가? 35%는 너무 과감한 것 아닌가? 하지만 당신을 믿겠네. 저는 하나하나 답장을 보냈습니다. 네, 확신합니다. 제 20년 경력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한국은 다음 세대의 투자 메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개인 계좌를 열었습니다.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위선입니다. 저 역시 제 자산의 40%를 한국 주식에 배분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확신의 표현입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강한 한국의 약속. 상파울루의 야경이 창밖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수백만 개의 불빛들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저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창가에 섰습니다. 그리고 지구 반대편 저 멀리 한반도를 상상했습니다. 지금 서울은 아침일 것입니다. 사람들이 출근길에 오르고 공장들이 가동을 시작하고 연구소에서는 과학자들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겠죠. 그 모든 움직임이 세계 경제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코스피 4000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요. 한국 증시는 이제 잠시 숨을 고를 수는 있습니다. 급격한 상승 후에는 항상 조정이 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어떤 투자자들은 불안해할 것입니다.
이제 팔아야 하는 거 아닌가? 고점인가? 하지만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성장통일 뿐입니다. 건강한 조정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기회입니다. 왜 그렇게 확신하느냐고요? 한국 경제의 방향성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직 위쪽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최소 5년은 더 지속될 것입니다. 전기차 전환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방산 수출은 매년 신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K- 컨텐츠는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술은 임상 단계를 넘어 상용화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산업에서 한국이 선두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국 국민들의 DNA입니다. 제가 지난 몇 주간 연구하며 가장 감동받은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의 시니어 세대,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세계 10대 경제 대국을 만든 그 세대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삼성, 현대, LG를 키워냈습니다. 가난했지만 자식들은 최고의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열매를 수확할 때가 왔습니다. 코스피 4000, 그리고 곧 다가올 5000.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헌신과 희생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 하나하나가 지금의 한국 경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산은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이어질 것입니다. 더 강한 대한민국, 더 부유한 대한민국, 더 존경받는 대한민국으로 말입니다. 저는 브라질 사람입니다. 한국과는 지구 반대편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의 이야기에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고객들에게, 제 동료들에게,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한국을 보라. 의지만 있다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이 증명했다. 이것이 진정한 기적이다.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시니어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이 이룬 이 기적은 역사책에 기록될 것입니다. 후세 사람들은 21세기 초반 한국의 부상을 경제학의 가장 위대한 성공 사례로 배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여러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땀과 눈물, 인내와 헌신이 있습니다. 이제 그 결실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그리고 자랑스럽게 말하십시오. 우리가 해냈다고. 저는 오늘도 한국 증시를 주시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서울을 방문하고 싶습니다. 여의도 금융가를 걸으며 63빌딩을 올려다보며 한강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게 직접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세계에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여정을 함께 지켜봅시다. 코스피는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항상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코리아 파이팅! 힘차게 외치며 여러분의 미래에 투자합니다. 감사합니다. 코스피 4000 돌파. 브라질 펀드 매니저가 본 대한민국의 기적. 브라질에서 바라본 고요한 아침의 나라의 격변. 브라질 상파울루, 남미 금융의 심장부. 이곳 최고층 오피스에서 한 남자가 여러 개의 모니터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베르토 실바. 20년 경력의 베테랑 펀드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그는 전 세계 증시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뉴욕, 런던, 도쿄, 상하이. 익숙한 시장들의 데이터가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한 가지 속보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한국 코스피 4000선 돌파. 알베르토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커피 잔을 든 손이 공중에서 멈춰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베르토 실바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 시장을 늘 주시해왔지만 조용히 성장하는 아시아의 신흥국 정도로만 생각해왔습니다. 물론 삼성이나 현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의 저력은 알고 있었죠. 하지만 이 속도는, 이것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 IT 버블 이후 한국 증시는 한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 경제의 성장 동력이 약해졌다고 평가했었죠. 그러나 지금 제 눈앞의 숫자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심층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단순한 유동성 장세일까? 일시적인 외국인 자금 유입일까? 아니면 정말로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일까? 제 손가락은 빠르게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한국의 GDP 성장률, 수출 데이터, 기업 실적, 기술 특허 출원 현황, 모든 지표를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하면 할수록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제 동료들은 제게 물었습니다. 알베르토, 미국 증시의 강세 때문 아닐까? 중국과의 무역 협상 기대감이 아시아 시장 전체를 끌어올린 거 아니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물론 그런 외부 요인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한국만의 특별한 무언가 말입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상파울루의 마천루들이 석양빛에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작은 나라가 세계 경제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잠재력은 알았지만 이 속도는 상상 밖이다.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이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저는 그날 밤 사무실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아야 했습니다. 단순한 숫자 너머에 있는 진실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견한 것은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는 한 국민의 놀라운 정신력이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 뚝심의 국민. 저는 한국의 경제사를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깨달았죠. 한국의 성장은 단순히 좋은 시기를 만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수십 년간 축적된 국민적 의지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제 화면에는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의 기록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이 줄을 서서 금반지, 금목걸이를 내놓는 모습. 저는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브라질에도 경제 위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1980년대 하이퍼 인플레이션, 1990년대 금융 불안정. 우리도 고통스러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처럼 전 국민이 하나로 뭉쳐 위기를 극복한 사례를 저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도 단 몇 년 만에 말입니다. 한국은 IMF로부터 받은 구제금융을 예정보다 3년이나 빨리 갚았습니다. 이것은 경제학 교과서를 다시 쓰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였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을 때 대부분의 국가들은 방어적 자세를 취했습니다. 투자를 줄이고 고용을 축소하고 생존에만 집중했죠. 그러나 한국 기업들은 달랐습니다. 삼성은 반도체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친환경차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LG는 배터리 기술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 자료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미쳤나? 아니면 천재인가? 시간이 지나며 답은 명확해졌습니다. 그들은 천재였습니다. 아니, 천재를 넘어선 선구자들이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 절망 속에서도 미래를 보는 혜안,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뚝심. 이것이 한국 경제의 진짜 경쟁력이었습니다. 저는 한국 기업인들의 인터뷰를 찾아 읽었습니다. 우리가 멈추면 대한민국도 멈춥니다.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이런 말들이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그렇게 믿었고 그렇게 실천했습니다. 제가 특히 감동받은 것은 한국 국민들의 교육열이었습니다.
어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자녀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인재풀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공학도, 과학자, 디자이너, 예술가, 모든 분야에서 한국인들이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 세대의 희생이 다음 세대의 날개가 된 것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코스피 4000 돌파는 단순히 주가가 오른 것이 아니라 한 국민이 수십 년간 보여준 인내와 노력의 결실이라는 것을요. 이들은 단 한 번도 절망에 머무르지 않았다. 언제나 더 높은 곳을 꿈꿨다. 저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이 한국 경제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다고 확신했습니다. 브라질의 젊은 투자자들에게, 아니 전 세계의 투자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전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코스피 4000의 진짜 주역 10만 전자, 53만 닉스, 그리고 미래 산업. 제 모니터에 또 하나의 속보가 떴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10만원 돌파, SK하이닉스 53만원 돌파. 저는 즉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이것은 거의 브라질의 주요 기업 몇 개를 합친 것과 맞먹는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단순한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실제 기업 가치의 상승, 즉 펀더멘털의 개선에 기반한 상승이었습니다. 저는 반도체 산업 리포트를 펼쳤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70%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독점에 가까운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세대 반도체 기술, 인공지능 칩, 초고속 메모리, 미래 기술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기술 패권이구나. 하지만 한국의 저력은 반도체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2차 전지 산업 보고서로 눈을 돌렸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한국 기업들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을 평정하고 있었습니다. 테슬라, 폭스바겐, GM, 포드. 세계 모든 완성차 업체들이 한국산 배터리를 쓰고 있었습니다. 만약 한국이 배터리 공급을 중단한다면, 저는 섬뜩한 상상을 했습니다. 전 세계 전기차 산업이 멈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가진 진짜 파워였습니다. 조선산업 데이터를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HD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한국 조선소들의 수주잔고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LNG선과 초대형 컨테이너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에서 한국은 독보적이었습니다. 중국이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동안 한국은 기술력으로 승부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가장 까다로운 고객들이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방산. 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차트를 보며 숨을 들이켰습니다. K9 자주포, K2 전차, 천무 다연장 로켓. 한국산 무기들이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었습니다. 폴란드, 호주, 이집트. 과거 서방 무기만 사용하던 나라들이 이제 한국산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가격 경쟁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실전에서 검증된 성능과 빠른 납기, 그리고 기술 이전까지 포함한 패키지 딜. 한국은 무기 수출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리포트를 작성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IT 강국이 아니다. 한국은 미래 산업의 선구자로 진화했다. 반도체, 배터리, 조선, 방산, 바이오, 엔터테인먼트. 한국이 터치하는 모든 산업이 세계 표준이 되고 있다. 이 변화의 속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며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10만 전자와 53만 릭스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한국이 세계 경제의 중심으로 우뚝 섰다는 증거였습니다. 외국인의 선물 매도, 현물 순매수에 담긴 의미. 외환시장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저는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피 200 선물 시장에서는 대규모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현물 시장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언뜻 보면 모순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20년 경력의 펀드 매니저인 저에게 이것은 매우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선물 시장에서의 매도는 단기 헤지 전략입니다. 가격이 급등했을 때 일시적인 조정을 대비해 보험을 드는 것이죠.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건전한 투자 행위입니다. 문제는 현물 시장입니다. 현물을 산다는 것은 실제로 그 주식을 보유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단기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장기 투자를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지금 한국 주식을 대규모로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내부 리포트를 입수했습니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JP모건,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이 모두 한국 증시에 대해 비중 확대 의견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간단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valuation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 기술력과 시장 지배력을 고려하면 최소 30%에서 50%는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이것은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수십억 달러를 한국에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sovereign wealth 펀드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 싱가포르 GIC, 아부다비 ADIA. 세계 최대 규모의 장기 투자 기관들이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단기 수익을 쫓는 헤지펀드가 아닙니다. 10년, 20년 후를 내다보고 투자하는 초장기 투자자들입니다. 이들이 한국을 선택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국 경제의 미래가 밝다는 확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저는 제 고객들에게 보낼 메모를 작성했습니다. 외국인의 선물 매도와 현물 순매수는 모순이 아니라 정교한 전략입니다. 단기 변동성에 대비하면서도 장기 성장에 베팅하는 것이죠. 이것은 전형적인 스마트머니의 행동 패턴입니다. 진짜 큰 손들은 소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본질을 봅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이 보고 있는 것은 한국의 미래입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라는 것을요. 글로벌 자본의 흐름이 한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쉽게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 기업들이 실제로 세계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숫자들이 한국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미래에 영구히 투자하려는 글로벌 자본이 몰려오고 있다. 이것이 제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꿈의 지수 5000P는 환상이 아닌 현실 설계. 코스피 4000 돌파. 그렇다면 다음은? 저는 한지영 키움증권연구원의 분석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한국 증시는 글로벌 증시 상승과 맞물려 4000포인트 돌파를 시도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저의 관심은 그 다음 문장에 있었습니다. 숨겨진 의미, 말하지 않은 가능성. 코스피 5000, 일명 5000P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5000P를 꿈으로 생각합니다. 도달하기 어려운 환상의 숫자로 여깁니다. 하지만 저는 데이터 분석가입니다. 감정이 아닌 숫자로 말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제가 본 숫자들은 5000P가 충분히 현실적인 목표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목표를 넘어서 필연적인 도착점이라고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실적 추이를 보십시오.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되었고 AI 붐으로 인해 고대역폭 메모리 HBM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제 보수적 추정으로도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는 15만 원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코스피는 수백 포인트 상승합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는 어떻습니까? HBM 분야에서 세계 1위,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이들의 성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배터리 산업을 봅시다. 2030년까지 전기차 판매는 현재 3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차량에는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한국 배터리 3사는 이미 수백조 원의 수주를 확보했습니다. 이것은 향후 5년간의 매출과 이익이 보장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가가 오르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현재 주가가 이 잠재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선과 방산은 또 어떻습니까? HD 현대중공업의 수주잔고는 향후 3년치 생산량을 초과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 계약만으로도 수년간 풀가동이 확정되었습니다. 이것은 투기가 아닙니다. 확정된 미래 수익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수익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의 수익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는 엑셀 시트에 시나리오 분석을 돌렸습니다. 보수적 시나리오, 기본 시나리오, 낙관적 시나리오 세 가지 경우 모두에서 코스피는 2026년 내에 5천을 넘어섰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경우에도 4,800선까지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통계적 예측입니다. 물론 변수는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지정학적 리스크, 금리 변동. 하지만 이런 변수들은 일시적 조정만 가져올 뿐 장기 추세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5000P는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 기업들의 실적 개선과 기술 패권 확보를 통해 충분히 달성 가능한 현실적 목표입니다. 한국의 시니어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이 평생 일구어온 이 나라의 기업들이 이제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결실을 보실 때가 왔습니다. 5000P는 후손들에게 물려줄 자랑스러운 경제 유산이자 한국이 세계 경제의 진정한 리더가 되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약속합니다.